근데 그 마진을 극대화하는 마진율이 제가 경험상으로는 카테고리별로도 다르고 가격대별로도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3만 원인 제품을 뭐 5만 원에 판다고 했을 때 3만 원이 5만 원이 되면 큰일 나는 상품군들이 있고, 3만 원이 5만 원이면은 그래도 큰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더 잘 팔리는 카테고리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또 반대로 가격대를 본다고 치면은 사실 5,000원짜리 제품을 한 9,000원 정도에 파는 거는 쉬워요. 근데 5만 원짜리 제품을 9만 원에 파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10만 원짜리 제품을 18만 원에 파는 거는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동일한 마진율, 예를 들어 20%의 마진율이 좋다고 말씀을 드려도 그게 어느 카테고리에서는 완전히 안 맞을 수 있고 어느 카테고리 혹은 어느 가격대에서는 가장 잘 맞을 수도 있어요.
이 사람 찐이야. 어우.
그래서 저는 그거를 많이 봐요. 예를 들면은 컵라면이라고 치면은 컵라면 1,500원짜리 새우탕을 3,000원에 파는 건 아예 불가능하잖아요. 왜냐면 모든 고객이 새우탕은 1,500원 정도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확실시 되는 카테고리군은 마진을 적게 붙여요. 왜냐면 이게 조금만 범위가 드러나도 사람들이 알아차리거든요. 왜 이 상품이 이렇게 비싸지? 근데 반대로 가격이 무의미해진 상품군이 있어요. 예를 들어 와인잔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이소 가면 2,900원짜리도 있잖아요. 근데 홈플러스 가면 2만 원짜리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제품만 좋다면은 이게 얼마든 간에 9,900원에 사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와인잔은 마진을 많이 붙여도 되죠. 근데 아까 컵라면 같은 거는 마진을 많이 못 붙이죠.
진짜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성실한 청년 같거든요. 부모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부모님 사업한다고 할 때 말리시더라고요.
처음에 다 말리죠. 누가 자식이 그런 고생길로 들어가는 걸 하시겠어요?
예. 그거나 예.
그거는 이제 극복하셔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자, 어쨌든 굉장히 꼼꼼한 멀티파이프님, 나름 전략을 가지고 위탁과 위탁 대량을 하시는 우리 멀티파이프님의 현재 매출과 마진이 좀 궁금합니다. 이렇게 썰 잘 풀었어요. 한번 공개 좀 해주세요.
현재 월 매출액은 한 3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오.
순이익은 한 부가세 신고 기준으로 이렇게 보니까
아니, 그냥 장부상으로 얘기해 주셔도 돼요.
한 600에서 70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오. 친구들이 부러울만한데요?
매출 친구들한테 말 안 했습니다.
그래도 좀 저도 좀 홍보 좀 하게 친구한테 URL 좀 주세요. 찍은 다음에. <laughs> 와, 29살이신데 대단하다. 지금 마진을 보니까 한 20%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장부상 마진이. 그쵸? 세전 마진이.
예, 예, 예.
어찌됐건 간에 초보 셀러들은 마진 설정이 어려울 수 있어요.
예, 어렵죠.
상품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카테고리별로 다를 수 있고 또 진입하는 키워드 검색량에 따라도 다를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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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이런 마진 설정은 보통 어떤 식으로 어떤 기준을 갖고 하실까요?
저는 항상 순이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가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마진이라는 거는 사실 적게 잡을수록 매출은 늘어나잖아요. 근데 이제 매출이 늘어난다고 해서 순이익이 늘어나는 건 아니니까 적정선을 항상 찾으려고 저도 노력을 하거든요.
밸런스.
근데 그 마진을 극대화하는 마진율이 제가 경험상으로는 카테고리별로도 다르고 가격대별로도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3만 원인 제품을 뭐 5만 원에 판다고 했을 때 3만 원이 5만 원이 되면 큰일 나는 상품군들이 있고, 3만 원이 5만 원이면은 그래도 큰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더 잘 팔리는 카테고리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또 반대로 가격대를 본다고 치면은 사실 5,000원짜리 제품을 한 9,000원 정도에 파는 거는 쉬워요. 근데 5만원짜리 제품을 9만원에 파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10만원짜리 제품을 18만원에 파는 거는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동일한 마진율, 예를 들어 20%의 마진율이 좋다고 말씀을 드려도 그게 어느 카테고리에서는 완전히 안 맞을 수 있고 어느 카테고리 혹은 어느 가격대에서는 가장 잘 맞을 수도 있어요.
이 사람 찐이야. 어우.
그래서 저는 그거를 많이 봐요. 예를 들면은 컵라면이라고 치면은 컵라면 1,500원짜리 새우탕을 3,000원에 파는 건 아예 불가능하잖아요. 왜냐면 모든 고객이 새우탕은 1,500원 정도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확실시 되는 카테고리군은 마진을 적게 붙여요. 왜냐면 이게 조금만 범위가 드러나도 사람들이 알아차리거든요. 왜 이 상품이 이렇게 비싸지? 근데 반대로 가격이 무의미해진 상품군이 있어요. 예를 들어 와인잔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이소 가면 2,900원짜리도 있잖아요. 근데 홈플러스 가면 2만 원짜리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제품만 좋다면은 이게 얼마든 간에 9,900원에 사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와인잔은 마진을 많이 붙여도 되죠. 근데 아까 컵라면 같은 거는 마진을 많이 못 붙이죠.
요약하자면 이런 거예요. 소비자들이 어느 정도 기대 가격을 알고 있는 상품에는 사실 마진을 붙이기가 많이 어렵다.
맞아요.
하지만 이게 이제 가격의 범주가 넓을 경우 내가 어떻게 포장하냐에 따라서 조금 더 갈 수 있다.
맞아요.
너무 싸도 안 팔릴 수도 있어요. 이거는 와인잔이 3,000원이래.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안 팔릴 수 있어요. 왜냐, 이거 뭔가 부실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오히려 품질만 좋고 괜찮으면 조금 가격 이 캐파를 늘려서 좀 써도 된다.
맞아요. 맞아요.
아, 이분 잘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온라인 비즈니스를 10년 넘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좀 여러 접근법을 가지고 디테일하게 하는 거 보면은 와, 우리 온라인 시장 아직 밝다. 진짜 진짜 밝다. 이런 생각이 너무 듭니다. 너무 멋있어요. 멀티파이프님 현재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있는 플랫폼은 어디일까요?
저는 스마트 스토어가 전체 매출의 40% 정도 나옵니다.
오, 일부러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스마트 스토어는 유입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쪽을 전략적으로 키운 거다.
예. 제일 신경을 많이 썼어요. 최대한 많은 데이터를 얻고 싶어서. 예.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그럼 여기가 그러면 수익률이 가장 적을 수도 있겠네요? 아니에요?
저는,
수익률이 아니라 어차피 5% 정도가 수수료잖아요. 스마트 스토어가.
예, 예.
그러니까 제일 싸겠네요. 그렇지도 않나?
예, 가격을 조금 더 네이버는 낮게 잡아요. 할인을 조금 많이 넣어서 네이버만 가격을 조금 낮추면은 제가 예를 들어 7개 마켓에 뿌린다고 치면은 사실 네이버랑 연동이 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15,000원이라고 다 똑같이 올려버리면은 다 똑같이 15,000원으로 묶이거든요. 근데 네이버를 만약에 어차피 수수료 낮으니까 네이버만 5% 할인이 된다고 치면은 소비자가 봤을 때는 얘가 묶여 있는데 그 맨 위에 상단 최상단 네이버만 제일 싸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어차피 소비자는 이게 다 제 마켓인지를 몰라요. 그러면은 네이버 맨 위가 최저가네 하고 네이버에서 가서 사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분명히 다 내 같은 내 마켓끼리 묶인 건데 그러니까 최저가 비교라고 하죠.
같은 저의 마켓끼리 최저가에서 묶인 건데 네이버의 가격을 조금 낮춤으로써 소비자로 하여금 뭔가 이게 다른 마켓이고 이 마켓이 더 싸게 판다라는 인식을 줄 수가 있어요.
아까부터 좀 생각했던 건데 우리 멀티파이프님은 사람들의 심리와 고정관념을 이용해서 조금 물건을 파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팔 수 있을까 연구는 하고 있습니다만.
연구를 진짜 많이 하는구나. 와, 멀티파이프님처럼 되고 싶은 분들이 진짜 많으실 거예요. 나도 하루에 10개씩 진짜 키워드 잘 만들어서 한번 해보자, 카테고리 선정해서 해보자 라고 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럼 도대체 어디서 소싱을 하지? 도매꾹인가? 도도매인가? 뭐 이렇게 유명한 건가? 아니면은 유명하지 않은 무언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도매처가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네이버에만 쳐도 쫙 나오잖아.
맞아요.
파워링크 해갖고.
예, 구글링 치면 한 10페이지 넘어가죠. 예.
<laughs> 그런 도매처들 중에서 내가 어떻게 선정해야지 멀티파이프님처럼 될 수 있을까요?
예. 우선 대량 등록을 시작해서 도매처를 선정하신 분들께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원래 도매처 선정은 제일 스트레스 받는 단계예요. 그거를 먼저 알고 계시면 조금 스트레스를 덜 받으실 거예요. 저도 한 도매처가 끝났을 때가 제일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왜냐면 다음 도매처를 또 찾아야 되다 보니까 길게는 이틀 이상 걸릴 때도 있어요.
오, 그 하나를 선정하기 위해서요?
하나를 선정하기 위해서요. 왜냐면 하나를 선정하면은 이제 그 도매처에 아까 말씀드렸던 상품 가공 작업이 들어갔기 때문에 만약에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도매처가 별로다 싶으면 제가 그 도매처에 쏟은 시간이 다 날아가는 게 되기 때문에 엄청 신중하게 보는 편이고요.
오.
그러니까 제가 도매처를 선정할 때 보는 조건들을 몇 개 말씀드리면 우선 전 가장 처음으로 보는 게 일단 상품 대장을 주는지 확인을 해요.
상품 대장이요? 그게 뭐예요?
예, 그러니까 그 도매처의 상품을 엑셀로 주는지 그거를 주면은 거기서 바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뭐 키워드를 바꾼다던가 이걸 시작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만약에 안 주면은 그 엑셀을 내가 만들어서 시작해야 돼요. 대량 등록이라는 사업은 어쨌든 엑셀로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엑셀로 대장이 있어야 제가 작업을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잘하시는 분은 뭐 개발자를 이용하셔가지고 뭐 크롤링을 이렇게 한다고 하시는데 초보분들은 이제 그게 안 되시다 보니까 대장을 주는 곳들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또 제가 여러 가지 보는 조건 중에는 저는 그 상품의 순환율을 봐요. 그러니까 그 도매처가 예, 제품이 만약에 500개를 운영하고 있다고 치면은 그 500개를 얼마나 길게 끌고 가는지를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순환율?
이거를 왜 확인을 하냐면은 대량 등록이라는 건 어쨌든 간에 내가 가공해서 올린 상품들이 중첩돼 가면서 매출이 늘어나는 구조거든요.
중첩?
예, 그러니까 처음에 5,000개를 올렸고 다음 달에 1,000개를 올렸으면 이제 6,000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것도 다음 달에 1,000개를 올리면 이게 7,000개가 돼야 되는데
이전에 처음에 올렸던 상품이 오랫동안 생명을 유지했으면 하는 바람이라는 거죠?
단 맞아요. 근데 상품들이 단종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럼 이 단종되는 속도가 만약에 빠른 도매처다. 예를 들어 같은 500개여도 이 500개로 1, 2년을 좀 오래 끌고 가는 도매처들이 있고 이 500개가 1년이 지났더니 500개는 500개인데 그 전에 250개가 날라가 있고 새로운 250개가 들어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럼 제가 가공했던 250개는 어떻게 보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중첩되는 속도가 느려지면서 매출 올라가는 속도도 느려지게 돼요. 그래서 한 제품을 얼마나 오래 끌고 가는지 이것도 확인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품절 되게 잘 보셔야 돼요.
<laughs> 예, 품절. 네, 품절.
예, 도매처가 품절 관리를 얼마나 잘하는지.
그 도매업자들은 사실 도매 사이트를 운영하고 상품을 개발하는데 시간을 많이 쓰지 사실 판매까지는 잘 안 하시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품절을 잘 모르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죠.
아, 그렇죠.
그쵸?
맞아요.
그 지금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아까 뭐죠?
이셀러스랑 이셀러스.
플레이오토랑 이셀러스.
예,
여기 이 프로그램 두 개에서는 재고 관리도 되나요?
예.
재고 연동도?
연동이 되진 않아요.
아,
제가 이제 저는 보통 도매처에서 이제 품절 내역을 공개를 하면은 그 코드를 수집해가지고 프로그램에서 처리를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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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 과정이 오래 걸리진 않아요. 제가 지금 13,000개 상품을 운영하고 있지만 1시간이면 다 하거든요.
음, 음,
일주일에 1시간이면. 근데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제는 만약에 도매처가 정확하게 이 코드를 공개를 하면은 이 과정이 매끈하게 이루어지는데 이게 앞에서부터 문제가 생기면은 제가 그 코드를 불러와서 품절 처리를 해도 통하지가 않는 거예요.
음, 음. 그 이셀러스하고 그리고 플레이오토 이쪽에서는 등록할 수 있는 사이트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예, 예.
아니면은 내가 진짜 발굴한 것을 그냥 엑셀로만 어떻게든 취합해갖고 여기다가만 올리면 자동으로 등록이 되는 거예요?
아, 예를 들어 여러 뭐 네이버 쿠팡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아, 먼저 저는 이제 상품 대장을 엑셀로 하나를 만듭니다. 이 안에는 어떤 정보들이 있냐면 예를 들어 그 도매처의 상품들, 상품 코드와 뭐 상품명이 될 수도 있겠죠.
음.
그 다음에 뭐 카테고리 번호도 들어가 있고 이제 여러 정보들이 들어가 있는 그 엑셀 대장을 이셀러스에 올려요. 그럼 이셀러스에서 각 마켓으로 뿌려집니다.
아, 그러면은 결국에는 등록할 수 있는 사이트가 기재돼 있는 거는 아니고 내가 엑셀을 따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 저는 만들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그냥 그 사이트에 들어갈 수 있게끔 뭔가 이셀러스에서 제공을 해주는 그런 소스는 하나도 없고 그냥 엑셀로만 그냥 무조건 이셀러스에 집어넣고 뿌려지기만 하는 그런 것만 이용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결국에 대량 등록에서 중요한 거는 사실 상품 가공 작업이 전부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셀러스는 엑셀로 보통 이제 업로드를 하다 보니까 이제 엑셀로 관리를 하고 있는 거고 사실 이셀러스까지만 어떻게든 올리면 거기서 마켓으로 뿌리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음, 음. 사실, 예. 네, 제가 진짜 이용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 예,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매대행 프로그램이 예를 들어서 미국의 아마존하고 연결되어 있으면은 아마존을 클릭을 하면 아마존이 그 프로그램 안에서 열려요.
예, 음, 예,
그래갖고 내가 등록하고 싶은 상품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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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쭉 빨아서 내 스토어에 올릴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스토어가 아예 안에서 열릴 수 있는 그런 구조인 줄 알았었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다.
예.
신기하네요. 한번 저도 경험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멀티파이프님, CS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분명히 처음에 혼자 하시면 되게 힘드셨을 것 같은데.
예, 저는 일단 처음에 가장 크게 실수를 했던 게 그 CS 번호를 제 핸드폰 번호로 했었어요.
예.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이야, 고객과 가까이 있겠네, 늘.
예.
<laughs>
<laughs> 그리고 의도는 아니었는데 이게 주말에 전화가 계속 오더라고요.
예.
주말에도 오고 밤에도 오고 새벽에도 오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너무 이쪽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아톡이란 어플을 이용해서 이제 어플로 이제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그 안에 이제 방해금지 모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안 받고 싶을 때는, 그러니까 주말이라던가 그럴 때는 이제 그거를 키면은 전화를 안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아톡.
예, 근데 대량 등록에서 이제 생각나서 말씀드리는 건데 정말 중요한 게 초반에 어떤 작업을 실수하면은 그게 나중에 되게 크게 나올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 방금 제가 전화번호 문제가 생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를 들어 원래는 010이라는 번호로 제가 등록을 다 했었다면은 이제는 070 번호로 바꿔야 되는데 사실 상품을 수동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제 들어가서 바꾸면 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상품이 13,000개예요.
음. <laughs> 한 개 잘못 등록하면 다 바꿔야 된다, 이거지.
다 바꿔야 돼요. 맞아요. 다 바꿔야 돼요.
이러다 보면은 분명히 진상들도 많이 만났을 것 같아요.
아, 많이 만났죠.
가장 기억에 남는 진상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11번가에서 반품이 들어왔어요.
어떤 상품인데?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한 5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그게 100% 이제 고객의 변심으로 인한 반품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 배송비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음.
근데 고객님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내가 여기 VIP인데 그냥 해주면 안 되냐.
VIP.
내가 여기 11번가 사장이랑 친구다.
네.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은 11번가 사장님이랑 통화하시라고.
어,
그랬더니 갑자기 저한테 욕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여기서 구매한 게 얼마인 줄 아냐. 내가 여기서 한 달에 3천만 원씩 쓴다. 그래서 아, 돈 많이 쓰셔서 부럽습니다 하고 그냥 끊었어요.
어.
<laughs>
나한테는 처음 상한 거라서 죄송한데 <laughs> 안 된다고 얘기해야겠네, 그런 거는. 와, 아직도 이런 사람들이 있군요. CS 관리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줄 수 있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어, 우선 대량 등록 위탁 판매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있어요.
아통 말고.
사실 대량 등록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어떤 분들보다도 CS에서 자유로운 분들이에요.
음,
왜냐면 상품 한두 개로 매출 내시는 분들이 아니거든요, 사실. 예를 들어 내가 상품 하나를 정말 잘 키우고 있다면 그 고객이 내 상품에 리뷰를 안 좋게 달까봐 무서워서라도 사실 CS가 굉장히 어려우잖아요.
음, 안 좋은 리뷰. 음, 음,
근데 대량 등록 판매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고 봐요.
저도 아까 이제 상품 13,000개에서 골고루 매출이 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사실 CS에 따라서 매출이 내려가진 않아요. 물론 CS를 잘하면 이제 대량 구매 하시는 분들이 전화로 많이 하시거든요. 그분들을 잘 잡으면 매출이 올라가겠지만 그런 진상 고객들에게 내가 잘 못했다고 해서 리뷰가 안 좋게 달려서 대량 등록의 매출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진상분들 만났을 때 대량 등록 판매자분들은 그렇게 상처 많이 안 받으셔도 돼요. 예.
그러면 진짜 초보자들이 하기 너무 좋겠는데요?
예. 솔직히 그냥 끊어도 됩니다. 상당히 욕한다 싶으면은 그냥 그 자리에 전화 끊으셔도 돼요. 어차피
만약에 상품이 진짜 주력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 진상에 매달리면 계속 신경 쓰이잖아요.
예.
완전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잖아.
<laughs> 예.
고객한테. 야, 씨, 너 이렇게 해. 넌 나한테 죄송하다고 얘기해야 돼. 넌 나한테 되게 미안하다고 생각해야 돼. 이러면서 계속 가스라이팅 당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어차피 상품 여러 개 그 중에 한 개, 에이씨, 버려.
예. 예.
이런 느낌으로 조금 쿨하게 할 수 있겠네요.
저는 정말 쿨하게 썼어요. 그래서.
오, 초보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CS가 굉장한 부담이거든요. 사실 요즘처럼 대면을 안 하는 시대에 누군가의 낯선 사람의 목소리를 듣는다는 것 자체가 부담인데 말씀하신 전략이 되게 좋을 것 같고 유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맞아요. 예.
전화 상황 한번 해볼까요? 제가?
아, 예, 좋습니다.
네, 제가 할게요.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오세요.
예, 지금 몇 시야?
지금 3시 26분입니다.
그래요? 내가 지금 뭐 물건 하나 샀는데 내가 3시까지 꼭 배당해달라 그랬는데 아직 안 왔어요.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조금 기다리시면은 도착하실 거예요. 보통 이틀 안으로 도착하는 편입니다.
아, 그래? 내가 지금 굉장히 지금 바쁜데 빨리 이거 받아야 되는데 이거 미안한데 네가 좀 갖다 줄 수 있어?
아, 고객님 죄송합니다. 저희는 이제 온라인으로 제품을 판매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바로 가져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 그런 게 어딨어. 내가 배송비 결제했는데 내가 배송 메모에다 그렇게 썼잖아. 3시까지 꼭 필요하다고.
네, 배송 메모 대한통운 기사에게 연락드렸습니다.
대한통운 기사 전화해보니까 너한테 연락하려는데
아, 대한통운 기사분이 알고 있으니까 그분에게 다시 전화하십시오.
좋아, 그럼 11번가 사장한테 전화한다. <laughs> 나하고 친구란 말이야. <laughs> 아, 이렇게 또 좀 진짜 도돌이표 되도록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예, <laughs> 예. 그리고 최후의 수단은 그냥 끊으시면 됩니다.
아, 그렇죠. 야, 됐고 끊어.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어떻게든 간에 이런 굉장히 많은 업무를 혼자서 진행하고 계신데 직원분들을 나눠서 두고 하는 건지 궁금해요. 직원이 있다면 그리고 어떤 직무를 맡게 하는 건지도.
예. 제가 직원을 올해 2월에 뽑았고요.
2월에.
예, 제가 그때 3천만 원이었어요.
그때 매출이 얼마였길래? 아, 똑같이.
예.
오.
제가 2월에 직원을 처음 뽑았을 때 이제 업무를 맡겼던 거는 이제 주문 처리와 CS와 품절 관리를 맡겼어요.
하기 싫은 거 다 맡겼네.
아무래도 가공이 가장 어렵다 보니까 그냥 가공을 제외하고 다 넘겼었어요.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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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먼저 나머지를 다 넘기고 이제 최근에는 가공도 같이 하고 있어요, 직원이랑.
오.
제가 직접 줌으로 교육을 해서
아, 원격으로.
예.
오.
그리고 이제 상품 데이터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저는 직원에게 상품 데이터를 전부 줬어요.
음,
제가 지금까지 팔아왔던 모든 판매한 건수들 있잖아요. 그리고 그 건수에 대한 유입 데이터 이런 것들을 전부 보고 이걸 보면서 공부를 해라.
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들어온지 알 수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지금은 같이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 직원이 그 가공 데이터를 받고 딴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 책임이죠, 뭐.
어, 야, 역시 멋있다. 맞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직원하고 함께 일하려면은 그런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어요.
예. 아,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나한테 100%, 120% 같이 하려면은 다 알려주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뭐 일을 아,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인센티브를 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직원분께서 가공을 해서 매출된 거는 직원분이 순수익을 30% 가져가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오, 음. 근데 하나도 안 팔리는 거 아니야? 직원이 올린 거. <laughs> 얘 나한테 공치사 날린 것 같다고. <laughs> 오, 좋은 사장님이시네요.
제가 더 해야죠, 그럼.
자, 대량 등록을 하시면서 그 사업만의 힘든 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어떤 단점이 있을 것 있나요?
어, 사실 대량 등록 위탁 판매의 장단점이 되게 뚜렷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대량 등록 위탁 판매의 장점은 한 만큼 나온다는 거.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12,000개를 올려서 3,000이 나왔다고 하면은 24,000개를 올리면은 한 6,000이나 조금 더 나오겠다고 예상은 되거든요.
음,
비례해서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한 만큼 나온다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뭐 설령 다른 게 안 되더라도 믿는 구석이 하나는 생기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대량등록 위탁 판매 단점은 뭐냐면 사실 단점도 한 만큼 나온다는 것 같아요.
이 부가가치가 약간 제이커브를 그리는 비즈니스는 아닌 것 같다.
예, 맞아요. 사실 처음에는 이제 온라인 사업 자체가 저도 처음이었다 보니까 막 매출 올라오고 순이익 올라가는 게 되게 재밌었었어요.
음, 음,
그리고 그때는 제가 뭐 온라인 사업을 아예 몰랐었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사실 아예 딴 눈을 팔 수도 없었어요.
음,
아는 게 없었으니까.
음,
근데 이제 조금씩 매출이 늘어나면서 이제 다른 이야기들이 많이 들리더라고요. 이제 뭐 투트랙 그 나오시는 많은 분들 그런 인터뷰도 보고 하다 보면은 저분은 뭐 몇 달 만에 매출을 몇 억을 찍었네 이런 것들이 보이다 보니까 조금은 그런 쪽으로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뭔지 알겠다. 근데 저는 또 다르다고 생각해요.
예,
뭐 위탁이 뭐 더 나쁘다, 뭐 구매대행이 더 좋다, 아니 사입이 더 좋다. 저는 종목마다 특성에 의해서 장점을 취해서 극장점을 간 거지.
예, 예, 맞아요.
마찬가지로 위탁도 진짜 상품 많이 올리고 하면은 충분히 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음.
잘하시고 계신데요, 뭐.
그래서 장점은 꾸준하게 매출이 잘 나온다.
음.
그리고 단점은 대신 뭐 폭발적인 성장은 안 된다. 하지만 잔잔하게 오래 갈 수 있다.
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이런 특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 예, 이런 분들이 사업하기에 참 좋은 비즈니스인데, 이런 사업의 특성에 어울리는 사람이 어떤 분들일까요?
예.
우선은 좀 끈기가 확실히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끈기.
예, 이게 다른, 물론 모든 사업엔 끈기가 필요하겠지만 사실 대량등록 위탁 판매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노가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다른 것도 다 노가다예요.
예, 예.
<laughs>
그 한 12,000개 정도 제가 가공을 했었는데 이제 그거를 계속 해야 돼요. 계속 뭐 이미지, 상품, 카테고리 이걸 하루에 50개씩 한다고 치면은 뭐 12,000개면은 이제 그만큼을 계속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그냥 오래 앉아서 잘할 수 있는 분들, 그리고 기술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엑셀 잘 다루시거나 아니면 개발 잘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확실히 유리해요. 왜냐면 아무래도 상품이 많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부분을 내가 잘못했을 때 개발을 모르시는 분들은 그거를 다 13,000개를 다 일일이 바꿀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개발을 잘하시는 분들은 뭘 만들어서 하시더라고요.
그쵸.
매크로 같은 거를 예,
매크로도 만들고 못 만들면은 크몽에다 부탁해서도 만들고 자신만이 쓸 프로그램이니까 사실 인터페이스는 그렇게 화려할 필요는 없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도 최근에 이제 매크로 같은 거 만들고 싶어서 이제 크몽 같은 데 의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런 쪽의 지식을 미리 갖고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보이는 게 훨씬 더 많을 거예요.
출발점은 다를 수 있다. 와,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끈기와 인내는요, 온라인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쨌든 그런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전 생각해봤어요. 멀티파이프라인님이 지금 12,000개, 13,000개를 등록을 했다고 했으면은 하루에 처음에 10개도 힘들었다고 했었잖아요.
예,
그러면 한 달 동안은 10개, 하루에 10개씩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한다면은 한 달에 3,000개 올릴 수 있잖아요.
예,
그쵸. 이제 그 다음 달에 이제 skill up이 돼서 하루에 15개씩 올릴 수 있었다.
예,
하루도 안 쉬고. 그러면은 4,500개를 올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20개씩 올릴 수 있는 게 석 달째부터 나오는 능력이 됐다.
예, 예,
그럼 6,000개 올릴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3개월이면은 멀티파이프님처럼 13,000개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쵸, 그쵸.
예,
충분히 어려운 일이 아닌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사실 어떻게 보면 특별한 엄청 마케팅 기술 이런 게 필요 없기 때문에 천천히 배워가면서 부딪히면서 하시면은 평범하신 분들도 다,
최소 100일은 그래도 버텨야 된다. 이런.
네, 100일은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멀티파이프입니다. 오늘은 카테고리에 대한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